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그동안 주님의 은혜 가운데서 평안하셨습니까? 서문강 목사 여러분에게 문안 드립니다. 오늘의 동영상은 영생이란 무엇인가 시리즈 제십일 강입니다. 저는 오늘의 강론 제목을 영생 얻은 자의 과제라고 정하였습니다. 오늘도 성령께서 이 말씀을 듣는 여러분 속에 기름 부으심을 허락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우리는 지난 영상에서 영생 얻은 자의 두 현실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영생 얻은 하나님의 자녀의 놀라운 현실은 창세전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위하여 예정하신 뜻의 실현입니다. 그 현실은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라 성삼위 하나님께서 시작하시고 완성하시는 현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영생은 바로 그 현실을 영원히 누리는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삼위 하나님께서 죄로 인한 우리의 연약과 허물을 죄다 아시면서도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시어 영생을 주신 것이기 때문에 그 현실은 우리의 실상으로 말미암아 무너질 수 없습니다. 로마서 십일 장 이십구 절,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그렇게 영생 얻은 우리가 그렇게 이기는 자로 자신을 드러내기 위하여 주님께서 허락하신 우리의 지상 행로 속에서 반드시 감당할 과제가 있기 마련입니다. 영생 얻은 하나님의 자녀들 중에 지상에 있는 동안에 아무 의미도 없이 흐느적거리며 세월과 시간을 보낼 수 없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어떤 처지, 어떤 환경, 어떤 조건이 있든지 하나님께서 우리 각자에게 주신 과제에서 손을 떼고 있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우리의 날들이 다하는 날까지 우리는 그 거룩한 주님 주신 과제를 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도의 생애와 죽음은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의미와 차원을 훨씬 뛰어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 성도 각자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과제가 무엇입니까? 성령께서는 성경을 통하여 우리로 하여금 그 과제를 둘로 나누어 생각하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는 선한 싸움이요, 다른 하나는 선한 일에 동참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들은 서로 별개로 떨어진 일이 아닙니다. 그 거룩한 두 과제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로 말미암아 보혜사 성령님의 역사 속에서 성도의 생애 속에 하나로 나타납니다.
다만 우리의 이해를 돕기 위하여 성령께서는 사도로 하여금 어떤 경우에는 둘로 나누어 표현하게도 하셨습니다. 그러면서 또 다른 경우에는 성령께서 하나로 응축시켜 표현하게도 하셨습니다. 선한 싸움과 하나님의 선한 일에 동참하는 것은 한 손의 바닥과 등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사도가 그 둘을 하나로 묶어 표현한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빌립보서 일 장 이십 절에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따라 아무 일에든지 부끄럽지 아니하고 지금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게 하려 하나니 이는 내게 사는 것이 그리스도니 죽는 것도 유익함이라. 또 일 장 이십구 절 이하에 그리스도를 위하여 너희에게 은혜를 주신 것은 다만 그를 믿을 뿐 아니라 또한 그를 위하여 고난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에게도 그와 같은 싸움이 있으니 너희가 내 안에서 본 바요 이제도 내 안에서 듣는 바니라. 여기서 사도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은 자로서 지상에서 감당할 과제를 인하여 겪는 일을 고난, 싸움이라는 말로 표현하였습니다. 물론 그 과제는 우리 자신의 힘으로 감당되는 것이 아니고 오직 성령님의 은혜의 방식을 따라 감당할 일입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너희 안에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시나니. 골로새서 일 장 이십구 절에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 절에 그러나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니 내게 주신 그의 은혜가 헛되지 아니하여 내가 모든 사도보다 더 많이 수고하였으나 내가 한 것이 아니요 오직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은혜로라. 사도 바울은 그 일이 아버지의 뜻에 자신을 들이셔 백성들의 구속을 완성하시고 아버지의 영광을 나타내신 그리스도를 본받는 것에 비유하였습니다. 다른 말로 하여 사도 바울은 아버지 하나님의 뜻에 자신을 들여 십자가에 달리셔 피 흘려 죽으시고 장사한 지 제삼 일에 다시 사신 우리 주님의 고난과 영광에 동참하는 것으로 이해하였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 이하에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기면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기면 그리스도를 얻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그러면서 사도는 그러한 자기 삶을 운동장에서 상 얻기 위하여 경주하는 선수의 모습에 빗대어 말하였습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이 절 이하에 내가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형제들아, 나는 아직 내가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한 일, 즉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그렇게 삶을 영위해온 사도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자기 생애의 끝이 임박하였음을 의식하면서 다음과 같이 말하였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육 절 이하에 전제와 같이 내가 벌써 부어지고 나의 떠날 시각이 가까웠도다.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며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니라. 선한 싸움은 대항하여 이겨야 할 상대가 있는 법입니다. 선한 일에 동참한다 함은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일에 동참하는 것이니 우리를 부르시어 섬기게 하신 사역과 사명에 관한 것입니다. 앞에서 언급해온 성도의 두 과제, 곧 선한 싸움과 하나님의 선한 일에 동참하는 것을 신학적인 용어로 어떻게 표현할 수 있을까요? 성도의 성화 생활과 사명 감당이라고 표현할 수 있다고 봅니다. 물론 앞에서는 언급하였지만 성도의 성화 생활과 사명 감당은 별개로 떨어진 둘이 아닙니다. 주님의 은혜 안에 있는 성도의 성화 생활에 충실한 사람만 주님께서 주신 사명에 충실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그 둘을 하나로 합쳐 성도의 충성을 요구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이 장 십 절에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그리스도 안에서 영생 얻고 하나님의 아들들이 된 성도의 존재와 삶의 목적은 창조주시오 구원의 주이신 성삼위 하나님께 충성하여 자신을 온전하게 드리는 데 있습니다.
고린도서 오 장 십사 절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로마서 십사 장 팔 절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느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그러기 위하여 우리 성도의 지상 행로는 그 하나님 아버지께 순종하는 거룩함입니다. 창세전에 우리를 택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하시고 성령님으로 인치시어 아들들로 삼으신 아버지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성도의 최고의 가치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형상에까지 자라 그를 온전하게 본받게 하시려는 아버지의 뜻입니다. 에베소서 일 장 사 절 이하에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또 Romans 팔 장 이십구 절 이하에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그리스도의 형상의 진수는 바로 성부 하나님께 대하여 완전한 순종으로 나타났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이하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본체로는 동등이시니 당신 자신을 위하셨다면 성육신 하실 필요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목적에 완전 일치하고 순종하시어 택한 백성들을 구속하시기 위하여 성육신하시고 그 모든 대업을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자신을 율법과 계명 아래 두시어 율법과 계명을 온전하게 순종하시어 우리에게 필요한 의를 완성하셨습니다. 로마서 십 장 사 절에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니라. 고린도후서 오 장 이십일 절 하나님의 죄를 알지도 못하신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성화 생활과 연관하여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성도의 성화 생활은 구원과 영생을 보존하는 조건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늘날 이 점을 매우 강하게 자주 강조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도의 구원과 영생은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 순간에 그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러면 성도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값없이 은혜로 받은 구원과 영생을 처음 받을 때에 부분적으로 받은 것입니까? 그렇게 부분적으로 받았으니 성화 생활을 통하여 모자란 부분을 보충해야 합니까? 절대 아닙니다. 만일 복음이 우리에게 그렇게 말하고 요구한다면 그것은 전혀 복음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성화 생활을 통하여 맺는 의의 열매도 하나님의 완전하고 절대적인 의의 표준인 율법과 계명의 척도로 보면 모자랍니다. 이와 관련하여 칼빈 목사님의 말한 것을 참조하는 것이 좋습니다. 성도의 성화의 열매 속에도 하나님의 절대적인 척도에 비추어 보면 여전히 죄의 오염이 존재한다. 성화 생활은 처음 믿을 때 받은 영생이 모자라서 보충한다거나 또 영생을 견지하는 밧줄과 같은 것이 아닙니다. 칭의로 말미암아 영생이 우리에게 즉시 주어졌습니다. 이미 우리는 지나간 영상들 속에서 거듭 칭의가 영생의 영원한 근거요 보장임을 확인한 바 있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이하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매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사도 바울은 바로 그리스도의 완전한 순종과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로 말미암은 완전한 대속의 체계와 그 완전하고 충분한 효력을 하나님의 의라고 표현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처음 그리스도를 믿을 때의 죄사함과 영생 전부가 한꺼번에 완전하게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은혜요. 그 은혜가 왕노릇하여 우리에게 주어진 영생의 영원히 보존이 되는 것입니다. Romans 오 장 이십일 절, 이는 죄가 사망 안에서 왕노릇한 것 같이 은혜도 또한 의로 말미암아 왕노릇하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생에 이르게 하려 함이라. 하나님께서 당신의 하늘 법정에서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의롭다 하실 때 우리의 옛 본성이 제거되지 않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옛 본성을 이기는 새 생명, 영생의 원리를 우리에게 심어 주십니다. 우리가 이전에 죄의 본성만 있었는데 이제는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새 생명의 원리, 곧 영생이 단번에 주어졌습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보혜사로 계시면서 바로 그 원리를 주장하시어 믿음을 견지하게 하시며 이기게 하십니다. 그래서 지상의 성도는 육체의 원리, 곧 죄의 본성과 새 생명, 영생의 원리를 함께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의 성화의 삶은 옛사람의 본성인 육체의 원리를 새 사람의 본성인 영생의 원리로 이기는 과정입니다. 성화의 삶 속에서 필연적으로 우리는 연약과 허물로 넘어지고 실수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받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 생명, 영생을 박탈당하지 않습니다. 이 말을 하면 성도의 방종을 부추긴다고 덤비는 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칭의로 말미암아 영생 얻은 자는 방종 생활을 할 수 없습니다. 사람의 삶이란 그 내면의 원리에서 나는 열매와 같은 것입니다. 사람의 삶이란 먹고 마시고 사는 것 자체가 아닙니다. 그런 것을 가리켜 몸을 위한 생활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삶을 이야기하면 우리의 내면의 가치관과 의식과 사고방식의 표현으로서의 전인격적인 활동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삶은 그 사람됨의 열매입니다. 나무의 성질에 따라서 열매가 나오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팔 절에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사람이 영생을 얻으면 영혼, 곧 그 사람의 인격의 사령탑인 영혼의 성향이 바뀌었으니 이전 죄를 먹고 마시던 삶을 계속 이어갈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이 그리스도와 연합하고 보혜사로 그 속에 내주하시는 성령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방종주의, 방탕한 도덕 폐기론의 삶을 살 수 없습니다. 물론 영생 얻은 우리가 넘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화의 삶은 필연적으로 경건에 이르는 부단한 반복 훈련과 연습으로 나타나기 마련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칠 절 이하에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육체의 연단은 약간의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이 있느니라. 이전 개역 한글 성경은 연단하다고 번역하지 않고 연습하다로 번역하였습니다. 둘이 같은 개념입니다. 연습은 부단한 연단으로 이어지고 연단의 과정은 부단한 연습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처음 믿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의 완전한 순종의 의와 속량의 피의 효력을 한꺼번에 우리에게 전가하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죄를 단번에 용서하셨고 또한 의롭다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칭의는 단회적이고 완성적인 하나님의 법정적 선고 행위입니다. 그리고 동시적으로 성도에게 단번에 영생이 주어집니다. 그런 성도를 하나님께서는 즉시 아들로 받아주시고 그의 이름은 생명책에 기록되는 것입니다. 성화는 이렇게 영생 얻은 하나님의 아들들인 성도들이 자기 속에 있는 영생의 특성을 발휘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영생 얻은 성도들의 삶의 진로를 강하게 표현하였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사 장 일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끝으로 주 예수 안에서 너희에게 구하고 권면하노니 너희가 마땅히 어떻게 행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는지를 우리에게 배웠으니 곧 너희가 행하는 바라 더욱 많이 힘쓰라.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심은 부정하게 하심이 아니요 거룩하게 하심이니 그러므로 저버리는 자는 사람을 저버림이 아니요 너희에게 그의 성령을 주신 하나님을 저버림이니라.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가 받은 영생은 부분적으로 받은 영생이 아니라 통째로 받은 영생입니다. 다만 자라는 나무에 비유하자면 우리가 받은 영생은 나무로 받지 않고 그 씨로 받은 것에 비유할 수 있습니다.
나무의 씨 속에 그 나무 전체가 원리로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씨가 싹이 나고 나중에 큰 나무로 성장하면 거기서 열매가 풍성하게 맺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받은 영생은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의 날에 영화롭게 되어 영원히 하나님의 영광의 아들들로 하나님 나라의 기업을 이어 누리게 합니다. 지상의 성도는 영생을 씨로 얻은 자로서 하나님의 아들들로 영원히 영화롭게 될 확실한 소양을 가지고 있습니다. Romans 팔 장 십칠 절 이하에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피조물이 고대하는 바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이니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그뿐 아니라 또한 우리 곧 성령의 처음 익은 열매를 받은 우리까지도 속으로 탄식하여 양자 될 것 곧 우리 몸의 속량을 기다리느니라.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지니라. 그러므로 성화는 영생 얻은 하나님의 자녀가 인내로 하나님을 불순종하는 죄를 이기고 하나님의 거룩한 뜻에 순종하며 자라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영생 얻은 성도는 필연적으로 소극적으로는 죄와 싸우는 자로 자신을 드러냅니다. 적극적으로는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서 순종하는 하나님의 자녀로 자신을 드러냅니다. 그 일을 위하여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 안에 내주하시면서 역사하십니다. 그 성화 생활을 통하여 성도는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며 우리 주님 예수님의 이름을 존귀하게 높이는 것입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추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성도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우리 모두를 은혜로 눈동자같이 보호하실 우리 주님을 찬미하고 모든 영광을 우리 아버지께 돌려드리는 바입니다. 감사합니다.